수입산 아니고요. 국산. 한돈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적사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대한민국 소울푸드 삼겹살 요거 해가지고 소주 한잔 하시죠. 자, 시작하시죠. 김치. 김치 빠지면 안 된다 아닙니까? 저 김치가 약간 식거든요. 딱 삼겹살하고 먹기 좋습니다. 삼겹살은 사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한 팔천이백 원인가 주고 샀고요. 김치는 어머님이 주신 신김치 한 포기 꺼내가지고 같이 세팅 한번 해봤습니다. 먹음직스러워 보이시지? 자, 익는 동안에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? 소주 한잔 하시죠. 자, 한잔 받으십시오. 밑반찬이 좀 있거든요. 밑반찬 해가지고 소주 한잔 일단 하시죠. 요거, 요 미역기하고 멸치볶음입니다. 요 햇반도 하나 이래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입맛을 돋구는 의미에서 한잔 하시죠. 즉, 사. 멸치 해가지고 일단 빈속에 한잔 하시죠. 밥을 좀 드십시오. 쑥베리입니다. 쑥베리. 미역기. 음. 과연 맛있겠는데. 솔직히 진즉에 삼겹살을 먹고 싶었는데 이 굽고 막 이러는 귀찮아가지고 막 이 치우기도 또 치워야 된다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막 솔직히 좀 게을러가지고 이 대한민국 대표 소울푸드 이 안주를 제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언젠가는 해먹어야겠지 생각하다가 막 오늘 이래 한상 차려봤습니다. <laughs> 커팅을 좀 하겠습니다. 적당히 익었으니까.
자, 적사. 자, 열에 한 잔 묵지. 자, 한입 하십시오. 아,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습니다. 김치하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. 김치가 노릇노릇하게 막 잘 익었습니다. 네, 요래가 적사. 아, 여러분, 요거 뭔지 아십니까? 멸치젓갈입니다. 멸치젓갈. 제주도 흑돼지에 멸젓 해가지고 이래 많이 먹는다 아닙니까? 그거의 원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거 멸치젓갈. 이게 좀 강력하거든요. 너무 많이 올리면 괴롭습니다. 이래. 자, 보십시오. 이거래. 와, 침 넘어간다. 한입 하십시오. 이 멸치 젓갈이 약간 내공이 있으셔야 됩니다. 이 비린 맛도 나고 좀 심하게 얘기하면 좀 약간 썩은 맛도 나거든요. 근데 이게 또 빠지면은 사람이 막 미치거든. 그거 빠져가지고 요, 이 멸치 젓갈 못 헤어 나오는 사람 많습니다. 맛이 굉장히 변화무쌍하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튼 삼겹살하고 멸치젓갈은 잘 어울린다. 뭐 그거야 뭐 검증된 사항 아닙니까? 대한민국이 다 아는 거니까. 즉사. 맛있습니다. 솔직히 진짜 맛있습니다. 오늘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 멸치젓갈 올리고 고추입니다. 고추. 멸치젓갈 안에 있는 고추 하나 올리고, 이 맛이 굉장히 강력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많이 올리면 안 됩니다. 한입 하십시오. 양 많습니다. 막 먹어도 돼. 아, 김치가 신의 한 수네. 김 나는 거 보이지 이거? 이거.
한입 마십시오. 바로 먹어라. 바로 따를게. 준비됐지? 한잔 하시지. 즉사. 와, 김치가 비주얼이 완전히 미쳤습니다. 미쳤어. 요래 한번 먹지. 삼겹살에 김치 하나 올리고, 요 미역 끼다리, 미역 끼다리입니다. 미역 끼다리 하나 올리고, 멸치젓갈, 멸치젓갈 하나 올리고, 즉사. 자, 요래 요래 한 대 마시지. 앙상블로 해가. 음. 음. 삐겠습니다. 삐. 한잔 하십시오. 아, 근데 확실히 이게 또 구워 먹는 또 맛이 있네요. 요즘 좀 날도 좀 쌀쌀해지고 요렇게 바로 구워가지고 따뜻한 거를 그대로 입에 넣는 느낌. 요게 또 매력적인 맛이 있습니다. 이 은근히 제가 아직 불을 켜놨거든요. 뜨뜻하게 막 좋습니다. 즉사. 와. 자, 한입 마십시오. 돼지기름에 김치볶음. 이거 반들반들한 거 보이시지? 와, 미쳤다. 밥 반찬이다, 밥 반찬. 즉사. 자, 한잔 하십시오. 멸치젓갈. 감칠맛이 있어요. 즉사. 자, 보십시오. 이야. 밥을 조금 올리가 안주 밥이 또 괜찮거든요. 한잔 마십시오.
오돌도 조심하시고요. 이빨 나가면 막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. 즉사. 고추입니다. 음. 선선한 자연풍에 술맛 좋습니다. 한잔 하시죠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거 한잔 먹을까? 당연히 한 병 더 해야지. 즉사. 아, 김치가 근데 진짜 예술이다. 이 엄, 우리 어머니가 직접 담그신 거거든요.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한번 더 하시지. 자, 한잔 받으십시오. 즉사. 아, 안주 한입 하십시오. 저는 개인적으로 김치 만든 사람도 노벨상 받아야 된다. 아, 이 김치 없으면 어쩔 뻔했습니까? 라면 먹을 때도 김치 있어야 되지, 삼겹살 먹을 때도 김치 있어야 되지. 무서운 음식입니다, 이게. 즉사. 아, 김치가 적당하게 씻어가지고 딱 볶으니까 막 미친 감칠맛을 연출하네요. 진짜 맛있다. 아, 너무 좋다. 더 가까이. 자, 봅시다. 즉사. 파. 봅시다. 즉사. 파. 여러분, 아, 한입 맛있어. 자, 여러분, 막잔 하시지. 뭐 술도 다 됐고.
오늘 대한민국 대표 안주 삼겹살 해가지고 소주 한잔 먹어봤습니다. 제가 유튜브 한지 한 일 년 됐는데 이 삼겹살을 한 번도 안 먹었어요, 집에서. 오늘 한 풀었습니다. 기분 좋게 한잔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동안 못했던 거 한번 한 푸십시오. 뭐가 됐든 간에. 자, 막잔하시고 푹 주무십시오. 즉사. 마지막 안주입니다, 여러분. 요거 한 입 마시고, 아, 이빨 닦고 푹 주무이소. 예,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들어갑니다. 안녕.